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1월 21일 오전 헤드라인 뉴스를 설명드릴게요. 오랜만에 헤드라인 뉴스를 하네요. 요즘 워낙 바빠서 하나 올리는 것도 좀 벅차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좀 시간이 나는 것 같아서 제가 뉴스를 몇 개를 뽑아봤어요. 요즘 하도 가끔씩 보다 보면요, 계속 정부 비판 얘기밖에 없습니다. 진짜 부동산 뉴스를 보시는 정치에 관심이 많은 이제 진보 쪽 사람들이 보시면요, 맨날 열불 나는 뉴스밖에 안 나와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 그 경험담 합쳐가지고 제가 나만의 해석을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나왔던 게 로또 청약, 40대 이상 잔치, 20대, 30대는 소외된다. 솔직히 청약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게 20대, 30대는 이제 자녀분이 바로 나가 많이 날 수 있는 나이대가 아니다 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점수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 나오면 비판적인 얘기가 나오지만, 이제 20, 30대는 이제 소형으로 많이 갈 거 아닙니까? 요즘 결혼도 늦게 하고, 원룸 살던, 그러니까 아파트 이제 3, 40평대, 20평대가 아니라 좀 작은 거, 이제 우리 청년주택 같은 것처럼 해가지고, 이런 것도 아파트처럼 져가지고, 20대나 30대 혼자 사시는 분 있잖아요. 그 사람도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아이템으로 한번 바뀌면 어떨까. 그러니까 꾸준히 가는 아파트도 있지만 그 외에 이제 요즘은 1인 세대가 많아지니까 그런 형태의 청약도 만들어지면서 20, 30대도 월세 내고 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원룸식으로 오피스텔 형태로 이제 짓는 아파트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20, 30대도 청약할 수 있는 그런 것만의 이 시대에 맞게 그런 청약이 생기면 어떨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20, 30대 소외 이거 이렇게 올려서 뭘 비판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애가 없는데 어떡해요. 바로 나중에 바로 그리고 점수가 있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형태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다음 뉴스 볼게요. 전세대출 규제 이제 맹모 직격탄 반전세 쏟아지나. 참 진짜 어떻게 하면 정부 비판하려고 별거 다 만듭니다. 맹모 이겁니다. 그냥 강남이나 목동 있잖아요. 부모님들이 학교 때문에 전세대출 규제 반전세 쏟아지나 왜 엄청나게 또 요즘 이 단어로 아주 그냥 계속 나오더라고요. 전세대출을 막는 건 딱 이거예요. 내가 집을 사가지고 집이 있는데 딴 데 고가의 전세 들어가면서 거기서 대출 받은 돈, 자기 돈이 있으면서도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갭투자하는 걸 막겠다는 거지. 그냥 전세 들어가시면 우리 무주택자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주택을 가지고 있는 유주택자, 그것도 고가의 주택, 실거래가 이제 9억이죠, 이제. 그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만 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여기 관련된 동영상이 있거든요. 보면요, 부동산 대책이에요. 이번에 주택 가지고 있는 분, 없는 분, 그런 데서 내가 동영상 올렸는데요.
잘 들어보시면 다 이게 규제해버리면 안 되니까 뭐 직장이나 애들 학교 때문에 딴 데 가면서 이전하면서 전세자금 대출 받는 건 예외적으로 인정해 주겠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이제 뭐 서울시나 이제 광역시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이동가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그런 거에서 좀 피해는 볼 수 있어도 이게 전체적으로 무주택자 이런 분들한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뭐 그거 하나 됐다고 무조건 뭐 반전세로 가나 어떡하나, 이거는 그거를 하면 전체를 지금 막 싸잡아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전혀 아닙니다. 주택이 없는 사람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걸 막자는 거는 이 사람들이 뭐 애들 학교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걸 넣은 게 아니라 이 돈, 남은 돈으로 어차피 대출을 자기 현금을 쓰는 게 아니라 받아가지고 그 나머지 돈으로 갭 투자하는 것 때문에 그걸 막겠다는 뜻인 거거든요. 보통 이제 딴 데 사시면서 강남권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애들 학교 가르치려고. 그러니까 집을 놓고 가야 되는데 이제 그 비용이 이제 좀 많아서 전세자금 대출 필요하신 분들에게 좀 선의의 피해자는 생길 수 있어도 큰 다수를 본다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 헤드라인 뉴스 앞에 내보내면서 결국에는 지금 정부에서 하는 전세자금 대출 막는 거를 비판을 하고 싶은 거겠죠. 속뜻은 얘기를 안 하고 말이에요. 9억 이하 추가 규제설 나오자 뭐 고개 드는 고점론. 요즘 이제 규제 지역 가면서 이제 9억 이하는 지금 많이 올랐어요. 제가 전에 뭐 투자 지역 얘기한 지역들도 있거든요. 그런 지역들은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이제 그 수요가 몰리면서 많이 올리게 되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기자가 뭐 거기서 설명했고 뭐 명절, 그러니까 신년에도 말씀하실 때도 부동산은 강력한 대책을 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냥 사람 다 강남 따라 간다 해가지고 사지 마시고요. 정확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나라에서 규제를 하더라도 어떤 규제가 오면 내가 그걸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상태라고 하면은 뭐 지금 이런 얘기 나와도 사셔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 이것도 계속 비판적인, 계속 정부 비판 얘기밖에 없습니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꼭 나쁜 것만 얘기해요. 이제 재건축 이제 뭐 지금 뭐 옥죄고 근데 뭐 그런 거 재건축 재개발을 좀 더 내놓으라는 거죠. 옛날에 그 다 풀어줬던 걸 다시 온 건데 옛날에 다 풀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많이 오르고 그런 건데 당연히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다른 걸 부정부패가 일어나면서 경제가 죽었는데 일으킬 수 있는 건 부동산밖에 없거든요. 그때 규제 다 완화시켜준 거를 다시 원상태로 온 거예요. 옥죄인 게 아니고요.
근데 리모델링이 이제 풀고 뭐 재시동하면서 지금 뭐 거기 거의 찬성이 한 88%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내력벽 철거 허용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안 되면 원하는 모형대가 안 나와요. 평형대가. 그러니까 리모델링의 한계가 이거예요. 내력벽을 철거하냐 하나 안 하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파트 들어가면요. 예를 들어 내력벽이 좀 이해를 못 하시면 어떻게 설명하냐면 우리가 방과 방 사이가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아주 간단하게 방과 방 사이를 이게 뚫을 수가 있어요. 그걸 가벽이라고 해요. 내력벽은 뚫을 수가 없어요. 이게 위에서부터 1층부터, 그러니까 1층부터 꼭대기층까지 그 일자로 다 돼 있는 거예요. 이걸 뚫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뚫는 벽이 있고 못 뚫는 벽이 있거든요. 그게 못 뚫는 벽이 내력벽이라고 합니다. 이것까지 다 철거를 해야지만이 리모델링에서 원하는 평형대가 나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거 없으면 리모델링 한계가 있습니다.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충남 지금 서산 당진이 미분양 아파트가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승인났던 거 다 취소를 하고 최대한 줄이려고 합니다. 지금 안 그러면은 유령도시 돼버려요. 옛날에는 요즘은 분위기 타가지고 지금 뭐 저기 미분양 아파트 다 소진되고 했지만은 장난 아닙니다. 이게 한번 지방 가다가 가끔씩 보면은 지금 이제 거의 없었겠지만 아파트는 다 들었는데요. 불이 다 꺼지는 데가 있어요. 진짜 보기 미관상에 너무 안 좋습니다. 아마 이런 거 해결하려고 이쪽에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쪽에 관계자분들도요. 그러니까 이 분양이라는 것도 서울권이 이렇게 이게 해가지고 서울권은 당연히 미분양 능력이 없지만 지방 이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분위기 딸 때 지금 분양을 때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쪽이 그렇게 인기 있는 지역이 아니에요. 전국이 지금 들끓는 게 아니라요. 지역마다 어디 특색이 있는 데만 이게 뜨는 거지. 서울권 빼고요. 서울 경기도권 빼고 그 지방 쪽은 특수한 지역만 오르는 겁니다. 그걸 모르고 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요. 집값 오른 게 되냐? 아까 얘기 똑같습니다. 일부러 지금 계속 비판하는 겁니다. 학군 따라 이사도 못 갈 뻔. 그럼 집 팔고 가십시오. 그게 정답 아닙니까? 근데 뭐 아닐 수도 있죠. 진짜 진짜 선의의 피해자 어느 정도는 있을 거예요. 아주 다수에 비해서는 그게 아주 조금이라는 거죠. 지금 난리예요. 뉴스 보면은 이거 갖고 어떻게든 비판해서 이번 4월 총선에 이기려고 참 진짜 말도 안 갖고 이 기자분들 진짜 좀 요즘에 쉬레기 기사들이 너무 많습니다. 기자들이. 나 기자, 하려면 공부 열심히 하고 해서 기자 되는 거잖아요. 나도 하겠어요. 이거는 뭐 요즘 뭐 인터넷 언론들도 많으니까요. 그냥 온라인.
전혀 알지도 못하고 막 올리려고. 대출 안 나와서 전세 계약 파기 똑같이 내가 이거만 더 많은데요. 그냥 몇 개만 올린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우리 일반인들이 되냐고요. 안 되죠. 이거 그 전에 얘기했던 거잖아요. 전세 파기, 왜 전세 파기입니까? 이사 가시면 되죠. 극히 일부분입니다. 극히 아주 소수. 근데 엄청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그 강남권에 있는 분위기들을 이 총선에 이용해 먹고 싶은 거예요. 비판을 하고 싶고, 왜 개인 사유 이렇게 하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부가 원하는 거는, 정책을 냈던 거는 갭 투자를 막겠다는 거예요. 그 얘기만 계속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이 집값 잡겠다 초강수든 문재인 대통령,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 연내 도입되나. 이 집값 잡겠다 이 얘기를 빼세요 그냥. 이거 옛날부터 하려고 했는데 국회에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 아니에요. 국회에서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왜 이걸 이분한 문재인 대통령한테 돌리십니까? 하여튼 도대체 이 헤드라인 앞에 뉴스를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요. 클릭을 많이 유도하려고 하겠지만 이거 원래 예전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 아닙니까? 서민들을 위한다고 생각하면 빨리 하셔야죠. 근데 저희 중개업자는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4년, 3년 하면은 집 언제 나와요? 솔직히 안 좋긴 안 좋아요. 안 좋죠. 4년인데 2년도 아니고 4년이면 힘들죠. 중개업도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래도 도입하려면 빨리 도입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헤드라인 뉴스들 보면요, 제가 자주 못 올린 것도 화딱질 나요. 그러니까 중개업 부동산 그 기자라고 뉴스를 내보낸다면 자기들이 좀 연구를 하고 뭐를 해서 어제 탐문 수사도 하고 이런 내용에서 좀 알차 있는 내용을 내야 되는데, 그냥 정보 기사 나오면은 어디서 짜집기 해가지고 그냥 올려요. 쉽게. 누구나 올리겠습니다. 나도. 기자 월급 주세요. 제가 대신 올려드릴게요. 더 전문성 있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전 진짜, 응? 기자다운 응? 기자다운 뉴스 좀 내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헤드라인 뉴스로 좋은 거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제 그동안 있던 경험담을 같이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헤드라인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